안녕 여러분, 오늘은 ISFP 유형의 사람들을 위한 연애에 관한 영상을 준비했어. ISFP는 감성적이고 예술적인 성향을 지녔거든. 이런 특성을 활용해서 상대에게 흥미로운 데이트를 제안해봐. 예를 들면 같이 미술관 가보거나 손그림을 그려주는 거야. 이런 아이디어가 연애에 색다른 매력을 더해줄 거야. 물론 연애는 항상 예측할 수 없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유연성도 중요해. 상대방의 의견을 듣고 새로운 아이디어에 열려있는 자세를 가져봐. 데이트 계획에 작은 변화를 주거나 상대방의 취향을 고려한 활동을 제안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야. 그리고 감정을 자유롭게 표현하며 대화를 이어가는 것도 중요해. 솔직한 소통은 성공적인 관계를 만들어가는 비결이니까. 하지만 주의할 점. ISFP는 자기 비교나 부정적인 생각에 빠지기 쉬워. 그러니 자신을 사랑하고 자신감을 키우는 걸 잊지 마. 과거의 실패에서 배운 교훈으로 자존감을 높여야 해. 실패했다고 자신을 탓하지 말고 더 나은 사랑을 위해 준비해봐. 자신의 매력을 잊지 말고 긍정적으로 생각해보자고. 다른 사람 평가에 의존하지 말고 자기 자신을 믿어. 스스로 행복하고 만족할 때 남도 여러분을 사랑하고 인정할 거야. 오늘 영상에서는 ISFP 유형에게 맞는 연애 팁과 자존감을 높이는 방법을 알려줬어. 어땠어? 이 영상에 공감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줘. 너가 원하는 더 많은 연애 노하우와 팁을 준비해볼게. 여러분이 빛나는 연애를 만들어 나가길 바라며 오늘은 여기까지. 모두 다음에 봐.